식목일 파티를 쓰고 있습니다. 오케이, 한번 요대로 가보자. 아, 근데 저거 상대 파티가 좀 빡센 게, 아, 저 몰드류가 좀 빡센데? 바다형 담당 일진이다. 아, 무슨 소리야. 내가 담당 일진이다. 가자. 자, 헤루미 선출입니다. 그리고 상대 선출은 몰드류. 그지 같네. 야, 제발 1경기 첫 번째만 맞지 마라. 쾌청은 깔아야 된다. 진짜 제발. 제발 부탁이다. 그렇지. 아, 됐다. 됐다, 됐다. 날씨 깔았다. 1경기 안 맞고 한 마리 올킬하면 별풍. 불가능해, 불가능해. 그래도 일단 최선을 다해볼게요. 자, 미션 바로 꽝 됐고요. 잠이나 자야겠다. 그리고 꿈속으로 들어가는데 1격기 배우는 애들이 나와서 단체로 나에게 땅 가리기, 절대영도 가위 자르기, 뿔들이를 한다. 그 수가 너무 많아 바다는 피하지 못했다. 그런 꿈을 꾼다고? 지옥이야, 지옥. 그런 꿈을 꾼다. 그냥 꿈에서 깨어나겠어. 탈출한다, 탈출. 야, 잠들어라. 그렇지! 좋았어. 재우고 시작한다. 아, 파워힘. 야! 찰싹 찰싹. 아, 이번에 깨어날 것 같은데. <laughs> 느낌이 싸늘하다. 싸늘하다. 그리고 맞는다고? 그렇지! 쓰러져라. 촉수 촉수? 좋았어! 무스 틈니가 1kill 했다! 이게 무슨 일이냐? 아, 얘는 안 돼. 아, 프리저는 안 돼.
아, 프리저라. 솔직히 또 재우고 싶은데 재우면 노잼 되니까 참겠습니다. 야, 파워힐. 야, 데미지 너무 약한데? 내 유일한 공격기인데 이게. 큰일 났다. 어? 와, 이거 큰일 났다. 오늘 오랜만에 3일 격기 맞겠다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? 야, 이거 진짜 큰일 났다. 이거 내 느낌인데 이거 오늘 3일 격기 맞겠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 야, 잠재 바위. 뒤져. 어? 안 돼! 뭐야, 날씨 벌써 끝났어? 바위가 아닌가? 잠재 바위였는데 잠재 불인가봐. 이상하다. 잠재 바위로 했던 것 같은데. 무언가 이상하다. 아니야. 리피아 특공이 아무리 낮아도 잠바위면 데미지가 더 달아야 돼. 나이스. 얘 특포 up이에요. 특포 없음. 리피아 가자! 일격기 빌런을 잡아내는 거야. 아! 아하, 이런. 야, 뒤져. 야, 씨. 예라이, 오케이, 버텼다. 리플! 이겼다! 와! 야, 이걸 이겼다, 씨. 식목일 만세. 식목일 만세.